이렇게. 네. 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슬랩 배틀. 아, 여기 제가 있는 장갑 다 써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다 아시겠지만 디폴트. 네. 그냥 뭐 이건 뭐 능력은 다 없을 거예요. 어, 살려줘. 어쨌든 어쨌든 뭐 갑자기 무슨 트럼 소리 나면서 죽어버린. 두 번째는 뭐 듀얼. 뭐 다 아실 거예요. 처음 플랫 배틀 처음 해보는 사람을 위해 해보겠습니다. 그냥 뭐 두 개가 끝이에요. 두 개가 끝이고 능력은 없습니다. 맞으세요. 잘 가세요. 어쨌든 이게 끝이고. 자, 어, 이거는 자는 거. 자는 거 아니구나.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변하면 이렇게 돌이 되는데 못 때립니다. 이때 마음대로 풀 수도 있어요. 어, 풀었다. 풀면 그 대신 느려집니다. 느린 상태에서 풀면! 어? 아, 공중인 줄. 아, 느려. 어쨌든 이게 다예요. 자, 이번에 거의 다 아실 거예요. 그럼 뭐 어디까지 넘어갈까? 한 천 개부터 다시 할게요. 요새. 아, 요새 말고 한도. 한도는 뭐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그냥, 그냥 지우개 당기기. 어, 뭐지? 아. 어, 맞다. 어, 처음 맞춰봅니다. 지우개 당기기? 털기? 뭐 모르겠다. 사망.
Tragic events in history.
그리고 천 개 넘었으니까 그냥 너무 귀찮네요. 그냥 다 넘, 넘읍시다. 어, 제가 좋아하는 걸, 어, 제가 좋아하는 걸, 이거.
그냥 안 되는 일단 분신술 쓰고 분신술로 다 죽입시다. 사람이 너무 없다. 어, 그래, 때려. 때려. 때려, 뭐해! 아! 분신술 쓸 데가 없네. 어, 그래, 잘했다. 분신술. 아. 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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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Tragic events in history.
어? 쟤 왜 날라가? 쟤 왜 날라가? 쟤 왜 날라가? 어디가? 어디가? 아! 음. 어, 운전도 많이 쓰죠. 자, 어? 좀 화나게 써야겠다. 때려봐. 반대의 날. 응, 바이. 아, 반대나 풀렸어. 안 돼. 어, 버스. 아, 아, 게이지 너무 오래 찬다. 빨리 차라. 차라, 빨리 차라. 어? 실험치가 돼. 안녕히 계십시오. 으아. 안녕히 계세요. 살려주세요. 나 버스 쓸 거야. 오지마. 오지 말라고. 오지마. 내가 경고했다. 버스 온다. 아. 아니, 맞아. 어쨌든. 어머씨, 바이.
Oh, brother, this guy stinks!
어, 다음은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디 갔지? 아, 워프. 그냥 죽자. 죽이자. 아. 어, 시끄럽다. 분명히 능력을 썼는데. 방해하지 마. 아, 왜 능력 안 써지? 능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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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력!
자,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장갑은 리퍼. 아니면 아, 킬스트리크랑 방어랑 리퍼랑 다 좋은데 어쨌든 저는 레플리카, 레플리카로 한 일 분 정도 버텨야지, 버텨보겠습니다. 아, 방어 쓸 걸. 어? 어? 아니. 어, 토너먼트? 토너먼트 가야지. 어? 어, 뭐 엘리베이터. 어, 세 명이네. 좀 애매한데. 두 명이면 아까 그 사람.
Three, two, one, go!
집중하겠습니다. 토너먼트 이긴 적이 많아갖고 컨트롤만 잘하면 이깁니다. 어, 네 명, 어, 세 명이네. 두 명인 줄 알았는데. 술래 무지성으로 올려주고. 어, 살려줘. 어, 이걸 피하죠? 방구. 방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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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를. 방구! 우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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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아.